보이지 않는 주님의 영광. 야훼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 앞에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갈 때에 바퀴도 그 곁에서 함께하더라. 그들이 야훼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였더라. 에스겔 10장 18절에서 19절 말씀. 마라도에서 서남쪽으로 149km 떨어진 곳에 이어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섬이라고는 하지만 사실 이어도는 가장 얕은 곳이 해수면 아래 약 4.6m인 수중 암초입니다. 이어도는 물속에 잠겨 있어 비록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매우 중요한 가치를 지닙니다. 2003년 우리나라 최초의 해양과학기지가 이곳에 세워짐으로써 해양, 기상, 환경 등 종합적인 해양 관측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뿐 아니라 등대와 휴대전화 기지국도 이곳에 세워져서 지나가는 배들의 중요한 길잡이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양과학기지가 다양한 역할을 하며 중요한 가치를 지니게 된 것은 바로 보이지 않는 이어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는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건물로서의 성전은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있을 때에야만 성전이 가치를 갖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보다 보이는 것에 치중하다 보면 신앙의 본질을 놓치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와 예배를 회복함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도록 해야 합니다. 주여, 나에게 우리 교회에 주님의 영광이 항상 떠나지 않게 하소서.